거짓말을 하는 내 얼굴이 나도 정말 지겨웠어. 이젠 정말 싫어. 날 모르는 척하는 너에게 난 너무 멍청했어. 너무 오랫동안.
조선의 궁궐, 조선의 궁궐, 나의 훌륭한 백성들을 굽어 살피는, 굽어 살피는 세종이요. 세종이요. 깨우친 임금, 깨우친 임금, 세종이요.
Still ain't got my marbles, but I got these beats banging out the back of my toy car. Hey, yo, I'm eating Fun Dip right now.
Not giving a fuck.
아니! 왜 안 따라가는 거야?
아, 베트카오 여기 있네. 눈 저희의 몸이 아니야.
Shouts to all my lost boys.
베트카오, 베트카오,
Shouts to all my lost boys. We rowdy. Shouts to all my lost boys. Shouts to all my lost boys. We rowdy.
베트카오, 베트카오, 아, 베트카오 여기 있네.
Shouts to all my lost boys. Shouts to all my lost boys. We rowdy. Shouts to all my lost boys.
세계 기자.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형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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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형탑.
빵빵 빵빵 이랬더라 이랬더라 사사사 가라가라 가라가라 마라 마라 스라스라스라스라 가라가라 마라 마라 스라스라스라스라 사사사 가라가라 가라가라 마라 마라 스라스라스라스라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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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똥똥땅땅 따라라라당 똥똥똥띵띵 똥똥.
아파트 십 층에 매달려 있던 사십 대 남자가 떨어집니다.
가정이 무너지고
떨어집니다.
가정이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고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가정이 방패화되고
떨어집니다.
I'm the Korean
가사는 없는 거고. 가사는 없는 거고.
야, 어떤 녀석이 나한테 우유를 던졌어. 아주 신선한 우유를. 아주 신선한 우유를. 야, 빨리 놔줬으면 좋겠어, 친구들. 안 그러면 밥을 부셔버릴 거야. 이렇게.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우유를 던졌어. 우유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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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를 던졌어.
Yo, I'm eating Fun Dip right now. Not giving a fuck.
여기가 어디요?
이보세요. 여기 지금 중환자실입니다.
말도 안 돼! 안 돼! 안 돼! 고자라니! 내가 고자라니! 안 돼! 내가 고자라니!
야, 이 한남그놈의 새끼야! 지금 꼼짝하겠어! 내 지금 전철을 몰고 와서 이놈들을 머릿속을 다 날려버리겠어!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있었어요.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매우 사랑하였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작은 까마귀가 날라와 작은 장난감 기차를 훔쳐가 버렸어요. 그래서
까마귀 멧돼지 갈빵, 까마귀 멧돼지 갈빵, 까마귀 멧돼지 갈빵, 날 건들면 되는 거야.
그래 그래 내가 밀고 세요.
아, 저렇게 도움 안 되냐. 힘들어. 와, 시전이야. 여기서는 점프로 캔슬하면서 총을 쏘면서 떨어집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포병을 칼질로 제거, 점프 폭탄 세 개. 오른쪽에 택시가 있어요. 택시에서 폭탄 나옵니다.
형님 대빵 맞아요.
어때요? 정말 쉽죠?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어디요?
아, 병원이요. 안심하세요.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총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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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이 영 좋지 않은 곳에 맞았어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밑장빼기냐? 밑장빼기냐?
사쿠라야? 이름이
발 건들지 마! 해보 갖고 와. 손모가지 날라가, 손모가지 날라가, 손모가지 날라가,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
천하의 아기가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유혹이라는 건 말이다. 수면이 불러 얼어 죽으려고. 심장 개나리를 봤나? 야, 이 심, 심, 심장생아. 땀 그냥 죽는, 그냥 죽는 개나리를 얘라 이 장화차야. 줄가락을 왼병 땀병에 속병 그냥 죽는 거야, 년아.
손님, 매달려야 돼요.
왜 그러냐 하면 말이다. 이런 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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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나리를 봤나? 개나리를 봤나?
인간
봤나?
이발 새끼를 봤나? 이발놈아!
뭔 개소리야!
유혹을 잘 만들라고 맛있게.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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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야 쓰레기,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매운맛을 보여주마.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빵빵 빵빵 그래그라 그래그라 사사사 가라가라 가라가라 마라 마라 사사사사라